당신의 창의적인 생각, 당신의 위대함을 깨울 수 있는 공간. 영진전문대학교는 과감한 투자와 새로운 시도로 시대를 앞서 나아가 교육혁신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당신에게 꿈이 있다면 영진은 그 길을 열어갑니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미래를 설계하는 이곳. 국가가 인정하고 사회가 존경하는 젊은 지성인의 요람. 꿈이 있는 당신과 함께 개척자이자 도전가의 정신으로 희망의 내일을 열어가는 여기는 영진전문대학교입니다.
영진은 합니다. 국가와 시대가 필요로 하는 교육을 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시작된 영진의 역사는 곧 대한민국 산업화의 역사입니다. 영진전문대학교는 천구백구십사 년 대한민국 최초로 기업 현장 맞춤형 주문식 교육을 창안하여 수요자 중심으로 대학과 기업이 함께 발전하는 길을 열었습니다. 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최신 기술 위주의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전문가를 양성하는 이상적인 이 일은 당시 대학 교육의 혁신을 일으켰으며 반세기에 가까운 끊임없는 도전은 새로운 시대의 기준이 되어 세계로 나아가는 대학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왔습니다. 취업률 전국 일 위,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전문대학 일 위, 전문대 유일, 교육부 혁신융합대학사업 세계 첨단 분야 동시선정, 전국 최초 전문기술 석사과정 마이스터대학 선정. 국가의 든든한 재정 지원과 안정된 교육 환경 속에서 청춘의 열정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영진은 합니다. 영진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취가 그 자체로 최고의 가르침이 되어 세계가 필요로 하는 교육을 합니다.
이십일 세기 기술 경쟁 시대, 세상이 그 꿈을 필요로 한다면 영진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국 최다 아이티 관련 인재를 배출하여 급변하는 기술 트렌드를 선도하며 영진만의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이십일 세기가 필요로 하는 창의적 사고력을 개발하고 직업교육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영진은 집중합니다.
급변하는 산업시장의 성장에 발맞춰 더욱 세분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현장 중심의 창조적인 기획과 지원을 통해 당신을 새로운 시대의 리더로 만드는 일에 집중합니다. 열정이 교육 철학이 될 때 또 한 번의 교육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영진은 발굴합니다. 대한민국 대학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통해 당신 안의 잠재력을 발굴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인재상과 인력의 미스매치 현상을 일찌감치 간파하고 기업의 요구에 맞춰 교육 시스템을 개선하여 대학 최초로 주문식 교육을 창안했습니다. 기업이 원하는 전문 직업인을 양성한다는 영진만의 혁신적인 실사구시 교육 철학. 이러한 철학은 입학이 곧 취업으로 이어지는 성공적인 결과를 낳았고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하며 진정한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성록입니다. 영진전문대학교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많은 취업자를 배출했다는 정보를 알았습니다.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은 경험들을 면접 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프트뱅크라는 회사에 근무 중인 최형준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에 영진 출신의 선배님들도 계시고 후배들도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사내에서 평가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부분이 영진 출신도 대기업에서 통용될 수 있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부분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훌륭한 분들이 영진에서 많이 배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업 맞춤형 주문식 교육의 산실로 정체성을 확고히 해온 영진은 이제 사 년제를 넘어 전국 대학 최초로 전문기술 석사과정을 운영하며 최신 기술에 고도로 숙련된 인재를 배출합니다.
영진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최고의 대학이라고 제일 먼저 생각이 듭니다. 전문 지식과 기술을 미리 교육받고 입사하다 보니 현장 적응도 잘하고 또한 영진 출신의 신입사원을 채용을 하면 교수님들께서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 명 한 명 다 밀착해서 사후 관리를 해주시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영진을 더 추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영진 출신 연구원들만 헤아려 봐도 서른한 명이나 될 정도로 영진하면 믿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취업에 대한 고민을 덜어주고 기업은 입사 후 재교육 없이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선도적인 역할을 해온 영진. 영진만의 명품 주문식 교육을 통해 당신이 미처 알지 못했던 글로벌 리더로서의 가능성을 발굴합니다.
영진은 확장합니다. 산학협력의 패러다임을 확장합니다. 산학협력에 기반한 영진의 교육 철학으로 기업과 기술을 함께 리드하는 위치로 변신합니다. 지속적으로 대학 교육 체계를 기업의 수요에 맞게 전환해온 영진은 전문대학 최초로 기업 일괄 기술 지원 시스템을 확보하고 지역의 산업 기반을 둔 기업에 대해 이십사 시간 원스톱 순환체제로 기술을 지원합니다. 기업에서 아이디어만 제시하면 제품 기획부터 설계, 제작, 검사, 수출, 마케팅까지 전 과정을 기술적으로 지원하며 산학협력의 모범 답안을 제시합니다. 신기술 창업 벤처밸리 산학융합지구로 조성된 글로벌 캠퍼스에서 대학과 기업, 연구기관들이 공동으로 설비를 갖추고 연구하며 창업 인프라 확충과 지식, 기술의 고도화를 통해 신산업 분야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기술 창업 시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영진은 연결합니다. 지금 여기에 당신과 세계의 미래를 연결합니다. 주문식 교육의 글로벌화를 연구 개발하고 십여 년 전부터 해외 취업 특별반을 운영해온 영진은 전국 최초로 대학 자체 해외 취업 박람회를 개최한 이래 지금까지 매년 해외 기업들이 직접 영진을 찾아와 기업 설명회를 열고 학생들을 채용하는 사상 초유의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해외 취업을 위한 전진기지로 국내 대학 최초로 일본 도쿄사무소 개소를 비롯하여 미국 엘에이, 중국 심천까지 해외 현지의 대기업 및 기관과의 주문식 교육협약, 해외 취업자 지원 등 글로벌 산학협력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영진은 더 많은 학생에게 해외 현지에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대학으로 해외 십팔 개국, 이백여 개 대학 및 기관과 협정을 체결하여 폭넓은 국제 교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해외 현지를 방문한 것 같은 유럽식 건물에서 원어민 교수님과 함께하는 대학 부설 대구 경북 영어마을은 의사소통 중심의 실용적인 교육을 통해 국내에서 해외 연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진에서 학위를 수료한 학생은 미국 명문 주립대학교를 비롯하여 해외 주요 거점대학으로의 무시험 편입이 가능하며 대학원 과정에도 무시험으로 진학하여 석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영진은 도전하는 오늘의 당신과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설 미래의 당신을 연결합니다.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것이 두렵지 않냐고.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걸어온 영진의 반세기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도전이 가장 좋은 배움의 자세이자 혁신의 시작입니다. 혁신을 꿈꾸고 이루던 우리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쉼없이 도전하는 청춘들과 함께 이곳에서 새로운 내일을 준비합니다. 우리가 함께한 하루가 아무도 가지 않은 새로운 길이 되는 곳.
Everything begins.
모든 것은 영진에서 시작됩니다.